안녕하세요. 문사탐 문서연 선생님입니다. 이번 영상부터 진짜 사회문화 내용 정리가 시작됩니다. 선생님의 오리엔테이션 강의 영상을 보고 온 학생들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뭐 굳이 그게 내용과 연관되지 않기 때문에 오리엔테이션을 보지 않고 온 학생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오리엔테이션을 보지 않고 온 학생들이 있다면 이 단원이 도대체 무슨 단원이지? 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잠깐 설명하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선생님, 사회문화 0단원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사회문화 현상을 바라보는 관점. 사회문화 현상을 바라보는 관점, 실제로 교과 과정이나 아니면 어떤 내용 정리를 하거나 책을 볼 때 영단원이 따로 있는 단원은 아닙니다. 하지만 선생님이 한 10년 넘게 아이들과 함께 사회문화를 공부하면서 모든 단원들, 즉 1단원부터 6단원까지 이 구성되어 있는 이 사회문화 내용 중에서 사회문화 현상을 바라보는 관점만 따로 빼서 공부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거든요. 그래서 0단원을 따로 정리했습니다. 사회문화 현상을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사회문화 현상이라는 것은 이제 어떤 현상이 가치와 어떤 의지를 가지고 있는, 얘네들을 가지고 있는 현상이 바로 사회문화 현상입니다. 즉 인간의 의지, 인간의 가치가 반영된 현상들이라고 볼 수 있겠죠. 우리들의 가장 근접한 삶과 연결시킨 뭐 대학교 입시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사회문화 현상이죠. 이러한 여러 가지 이런 사회문화 현상들을 바라보는 관점은 어떤 사람은 노란 안경을 끼고 세상을 바라보고 어떤 사람은 파란 안경을 끼고 세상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빨간 안경을 끼고 세상을 바라봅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그냥 노랗게 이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인지, 그리고 파랗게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인지, 빨갛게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의 특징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배우는 단원이라고 보면 됩니다. 구석기 때부터 무슨 기능 갈등 막 이렇게 갈려진 게 아닌 거죠. 사회학이 나온 지가 오래되지 않았어요. 베버가 이제 사회학의 아버지라고 부르는데 베버가 탄생한 걸로 기준으로 해도 몇백 년이 안 됐어요. 그러니 이렇게 나눠진 관점 자체를 사회학에서 분류를 할 때에도 이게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이런 내용들이죠. 그래도 이제 현대로 오면서 사회학이 정립이 되고 이제 사회학자들이 이러한 관점들을 분류를 해놓을 때 크게 미시적 관점, 거시적 관점으로 구분했습니다. 미시적 관점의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상징적 상호작용론이고, 그리고 거시적 관점의 대표적인 예가 하나는 기능론, 그리고 하나는 갈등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선생님, 거시랑 미시랑 뭔데요? 이제 설명 들어갑니다. 미시, 미세하다 이 뜻입니다. 현미경, 미세한 이럴 때 어떤 현상이 있으면 그 현상의 동기나 원인 이런 것들을 파악하려고 합니다. 이게 바로 미시적 관점입니다. 미시적 관점은 상징적 상호작용 하나만 있나요? 아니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교환이론도 미시적 관점이라고 볼 수 있고, 그런데 우리가 지금 현재 교과 과정에서 고등학교 이 교과 내용에서 배울 때는 상징적 상호작용 하나가 미시적 관점이라고 볼 수 있죠. 만약에 이게 나중에 다시 정리할 때 선생님이 얘기를 하겠지만 개인과 사회와의 관계를 이야기할 땐 명목론도 미시적 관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건 선생님이 나중에 개인과 사회의 관계를 할 때 그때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현상, 현상을 자체를 좋아합니다. 현상 자체를 분석하고 현상 자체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할 때 우리는 기능, 갈등 이러한 거시적 관점으로 접근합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거예요. 숲이 있어요. 그럼 숲의 원인이 뭐야? 그럼 막 파헤치는 거야. 그래서 숲의 원인은 나무야. 그 원인과 동기를 보죠. 하지만 얘는 그냥 숲 자체로 크게 보는 거예요. 이게 바로 거시적 관점입니다. 즉, 사회 구조나 제도, 법 등을 강조합니다. 이런 거시적 관점 중에서도 이제 이 숲 자체를 너무 좋아해. 이게 유지됐으면 좋겠고, 이게 통합됐으면 좋겠고, 이게 쭉 안정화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건 기능과 연결되고, 나 이게 싫어요. 이 숲이 너무 싫어. 이거를 깨부셨으면 좋겠고 갈아엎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렇다면 얘는 갈등과 연결됩니다. 크게 미시와 거시, 그리고 미시는 다시 상징적 상호작용, 기능 갈등으로 나눠지는데, 실제 이 개념은 선생님은 지금 여기선 맛배기로만, 왜냐, 처음 공부를 할 때 미시, 거시가 뭔지는 알고 시작을 해야 되니까. 하지만 실제로 선생님이 수년 동안 학생들을 가르칠 때 느끼는 건 상징적 상호작용 배우고 그리고 기능론 배우고, 그리고 갈등론을 배우고 다시 돌아와서 정리할 때 훨씬 더 이해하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시작은 그래, 이런 용어들이 있었지 라는 수준으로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다시 이제 큰 틀을 봅니다. 어디 한번 큰 틀 한번 볼까요? 선생님이 여러 과목을 하거든요. 근데 꼭 암기가 필요한 과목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 한국사 같은 경우 이건 암기를 해야 돼요. 안중근이 누군지, 안창호가 누군지, 김구가 누군지, 윤봉길이 누군지 이런 거 다 외워야 되거든요. 사람 이름 외울 때. 이럴 때 선생님이 박스를 칩니다. <laughs> 왜냐면 외우는 게 별로 좋지는 않지만 기본적으로 용어들은 익숙해져야 되니까요. 오늘 처음으로 이제 다뤘던 내용들, 사회문화 현상을 바라보는 관점, 얘네들 노랭이 관점, 그리고 파랭이 관점, 그리고 빨갱이 관점. 선생님이 그냥 막 만든 거예요. <laughs> 꼭 이게 빨갱이다, 이게 꼭 파랭이다, 이게 꼭 노랭이다 이런 건 아니에요. 자, 어디 한번 정리해 볼까요? 사회문화 현상을 바라보는 관점 크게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하나는 세상을 작게 바라본대요. 세상을 미세하고 세밀한 동기와 원인으로 바라보는 미시적 관점. 세상을 크게 바라본대요. 숲처럼. 거시적 관점. 그리고 그 안에 대표적인 상징적 상호작용론과 그리고 기능론, 갈등론까지 이제 아, 이렇게 구분되어 있구나 정도만 그냥 눈으로만 익혀두고 그리고 귀로만 듣는 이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걸 가지고 문제를 전혀 풀 수 없어요. 이제 이 다음 영상, 상징적 상호작용론은 무엇인지, 그리고 두 번째 기능론은 무엇인지, 그리고 갈등론은 무엇인지 차근차근 하나하나를 다 공부를 하고 다시 돌아올 겁니다. 다시 돌아올 땐 아, 선생님이 거시미시 이야기한 거, 아, 기능 갈등 이야기한 게 바로 이런 내용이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영상 상징적 상호작용론을 통해 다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봐주신 학생 여러분들께 고맙다는 인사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